아니, 뭔 소리요? 아니, 자다가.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미국 특파원 울리불리입니다. 예. 아, 저희는 이제 밤일하니까 낮에 좀 늦게까지 자요. 근데 계속 이 빵빵빵빵 소리 나는 거야, 지금. 아, 수십 명이 지금 빵빵빵빵. 아, 요, 요, 요 옆에서 이 소리가 나는 것 같아. 요 옆에. 뭐지, 이 수십 대, 수십 대 차가 이게 지금, 지금 계속 지금 빵빵빵빵 그런 거예요. 뭐 옛날에 그 이천이 년 월드컵 때처럼 빵, 빠빵, 빠빵, 빵, 대한민국, 빠빵, 빠빵, 빵 하는 것도 아니고, 봐요, 지금. 나 지금 뭔 일인가 하고, 요 옆에 한번 가보려고요. 예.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뭔 일인지. 예. 저 뭐지? <laughs> 참나, 씨. 뭐지? 아, 졸업식인가? 아, 애들 여기 학교거든요. 아, 졸업식인가 보네. 아, 야, 졸업, 조, 아, 졸업식을, 미국은 졸업식을 이렇게 하나 보네. 아, 졸업식이 뭐지? 영어로 뭡니까? 예? 졸업식이 영어로 뭐더라? 아, 잠깐만요. <laughs> 사전 한번 찾아볼게요, 사전. 야, 아, graduation. Congratulation. 아, congratulation.
Thank you.
<laughs> Today, uh, graduation today?
Yeah.
Oh, high school.
I think. No, eighth grade.
Eighth grade? Oh, oh, good. 아, 야, eighth grade? eighth grade면은 중학교. 아, 중학교, 중학교, 중학교. 예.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오늘 중학교, 예, 중학교 저거네. 졸업식, 졸업식, 졸업식. 예, 졸업식. 아.
Uh, maybe can. I think I'll leave this.
Congratulations. <laughs>
No, I'm just worried about stuff flying off and like flailing.
I took Owen over there for four hours yesterday and then drove him back after dinner.
You were in your pajamas yesterday. Under your robe.
We surfed for like two hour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중학교 졸업식이네. 아, 네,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금요일. 오늘 여기 금요일인데, 아, 처음에는 자다 일어나가지고 빵빵빵 그래가지고 수십 대가 빵빵거리길래 이 도대체 뭔 일인가. 어? 아니 뭐 여기 뭐 축구, 축구 요즘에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스포츠 게임이 있는 날도 아니고 뭐 뭐지? 그러고 가봤어요. 아, 졸업식 때문에 요 옆에가 학교예요, 학교. 졸업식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한 거. 난 저는 그 미국에 한 십오 년 살지만 외국 그 애들 그 졸업식은 좀 처음 봅니다. 예, 처음 가봅니다. 예, 아, 또 요런 문화가 있군요. 예. 아, 뭐 오늘 뭐 이, 이런 식으로다가 또 오늘 또 뭐, 예, 한번 또 출동 한번 해봤습니다. 예. 또 우리 또 울리불리 그 시청자 그 애청자 그 선생님들, 예, 또 오늘 또 좋은 구경 한번 했네요. 예. 자, 알겠습니다. 일단은 집에 가가지고 지금 일어났으니까 강아지들 밥도 좀 먹이고, 예, 똥도 좀 치고, 예, 이짝저짝 집안일도 좀 하고 좀 해야 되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뭐 또 봐서 또 출근할 때, 예, 또 인사 한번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땅! 아이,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따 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청땅.